시각을 딱 바꾸고 나서 보면 지용이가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중학교 이 학년이 되도록 우리 연구소에 와서 한 번도 떠나가지 않고 내가 수없이 쫓아내려고 했거든.
음.
응? 옛날에 규민이하고 같이 수업할 때 맨날 막 둘이 작당해가 막 내 괴롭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도 막 몇 번 쫓아내기도 하고 막 일, 일주일 동안 연구소 못 나오게 한 적도 있잖아, 심지어는. 그리고 열받아가지고 내가 차에 태워서 너희 집에 보내준다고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주차장까지 내가 끌고 내려갔다니까. 주차장까지 끌고 내려가가 저희 집에 태워다 주려고 내가. 니 다시는 오지 마라 하면 씨. 그때마다 차에 안 타고 도망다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니까. 그 함께 사는 가족처럼 된 거지 사실은. 그런 거 생각하면 너무 대견하고 애가 기특하고. 그리고 사실 내 속으로는 네가 진짜 천국에 사는구나 이 생각이 있어. 공부하는 거 조금 연구소에서 흉내 좀 내다가 대부분 시간을 동생들하고 놀면서 뭐 온 주위에 공원 도, 돌아다니고 뭐 맨날 놀고 있죠. 수다 떨고 막. 얘들이 진짜 지가 몰라서 그렇지 나중에 지가 어른 되고 나서 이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아 그때 내가 천국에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니까. 아무 판단이 없는 곳에서 사니까. 그리고 또 내 이 그림책에서 두 번째 주목한 장면이 뭔가 하면요. 이 괴롭힘을 당하다가 이제 뭐 상추를 구하러 갔잖아. 그러다가 어디를 만났죠. 동굴을 만났어.
음.
여기 이 책에서 어떻게 묘사되어 있는가 하면 꿈을 꾸고 있는 걸까 하고 여기 보면 자 분명 바깥은 한겨울인데 동굴 안은 따스한 봄날이었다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연희를 둘러싼 환경이 분명 객관적으로 보면 한겨울이죠, 한겨울. 근데 환타지 안에서는 동굴 안은 막 기와여초가 만발한 따뜻한 봄날에 막 잘생긴 동자가 도령이 지금 안에서 기다리고 있고 이런 환상적인 환경인 거죠. 이게 과연 환타지에 불과할까? 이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 연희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그죠? 이 동굴 안 세계를 만나게 된 거라. 내가 옛날에 우리 목사님한테 이 말씀을 들었어. 비행기를 타고 구름 위로 올라가 보면 어떤가 하면요. 자, 비행기를 탈 때 옛날에 내가 그런 적도 있었는데 김해공항에서 제주도 가는 비행기 탈 때인데 원래 동대구역에서 서울에 올라가서 서울 가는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가려고 했는데 그럼 막 대구에 비가 왔어. 아, 대구에 가구나. 서울에 비가 왔어. 그래서 서울공항으로 못 가고 인천공항으로 못 가고 김포공항인가? 국내에서는 김포공항이 출발인가?
네.
하여튼 서울로 못 가고 김해공항으로 갔어. 김해는 비행기가 뜬다는 거야.
음.
그래 급히 바꿔가지고 김해공항으로 갔다니까. 동대구에서 기차 타고 급히 김해공항 갔어. 김해공항도 비가 내려.
근데 신기하게 있잖아요. 김해공항에서 비행기를 딱 탔는데 실제로 내가 목사님한테 들었던 말을 실제 체험했잖아. 땅에서는 막 비가 내리고 구름이 잔뜩 끼고 천둥 번개가 치고 이런 이제 일기 환경이야. 날씨 환경이야. 근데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비행기는 고도가 구름 위까지 올라가거든.
음,
구름 위로 딱 올라가 보면 지상에서는 지금 구름 때문에 막, 막 비가 쏟아지고 막 번개치고 천둥치고 막 이런 조건이잖아요. 근데 신기하게도 똑같은 날, 날인데 구름 위로 딱 올라가면 햇빛이 너무 눈부신 거야. 이 신기하다. 비행기를 타고 구름 위로 올라가 버려. 그리고 오히려 햇빛이 구름에 반사돼가지고 더 눈부셔. 근데 이 뭐야, 아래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폭풍, 뭐 비바람, 번개, 천둥 이런 게 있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두 세계를 설명하는 이야기를 옛날에 내가 들었거든. 근데 실제로 비행기를 타고 내가 가보면서 그거 확인했잖아. 진짜 그렇더라. 그러니까 여기 연이와 버들도령에서도 그죠? 바깥 세계는 한겨울인데 동굴 안은 따스한, 따스한 봄날이었다는 거야. 이걸 뭐 불교에서는 차 안의 세계와 피안의 세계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차 안의 세계란 말은 현실 세계란 말이고 피안의 세계는 내세, 극락 뭐 이런 말이죠. 이 그림책에서도 뭐 극락이 있다면 이런 곳일까 이렇게 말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연이가 죽고 나서 이 세계를 만나는 게 아니야. 살아있어.
음.
살아있는데 자기를 둘러싼 환경 안에서 한겨울이죠. 아까 말한 <clears throat> 나이든 여인과 함께 사는 환경, 또 그리고 객관적인 날씨 이런 것들이 한겨울이라는 뜻이죠. 그 자기 인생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런 조건과 환경인데, 근데 신기하게도 어떤 계기로 전혀 다른 세계를 만난 거야, 지금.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마법 같은 주문, 뭐라고? 뭐 연이 나왔다 문 열어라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세계로 들어가는 거지. 혹시 우리도 내 인생을 살면서 나를 둘러싼 이런저런 조건과 환경, 형편과 처지들은 여전히 열악하지만 혹시 아까 법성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계를 넘어서는, 그죠? 환경과 조건과 상관없이 내가 밝고 찬란한 햇살을 만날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을 이제 함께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순히 그림책이라고 생각하면 뭐 설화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음미할 것을 건져내면 뭐 할, 할 이야기가 너무 많다니까. 저는 앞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요. 제 경험이 있기도 하고 분명히 나를 둘러싼 조건은 엄혹해.
물론 지금 저는 이제 굉장히 안정돼가지고 뭐 애도 잘 크고 이래가지고 특별한 근심 걱정이 없지만 그렇지 못할 때 우리 애가 꼭 서울대 로스쿨 나와서 뭐 그래 너가 하던 돈 잘 버니까 뭐 이런 생각하죠. 근데 내가 우리 애 서울대 로스쿨 들어가기 전에 이런 강의 안 했나? 똑같이 했어. 그것과 상관없이 이 구름 위의 세계, 비행기를 타고 올라간 세계, 연희로 말하면 동굴 안 세계는 없을까? 자, 이걸 찾기 위해서 이제 그 명상가들이나 스님들이 공부하는 거예요. 인도 철학에서는 뭐, 그죠? 그 유명한 영적 스승들이 있거든. 크리슈나 무르티를 비롯해서 뭐, 뭐, 마리지, 뭐, 마리시, 뭐 이런 인도 철학 공부하는 사람들 또 그쪽으로 가고, 또 중국 철학, 불교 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면목을 찾기 위해, 진면목, 자기의 참모습을 찾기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또 이걸 찾고 있고 이렇죠. 근데 법성 스님 강의 쭉 들어보니까 지금 내가 보는 나, 이건 실제가 아니래. 우리는 뭐 이게 다잖아. 근데 이제 이런 명상을 계속하거나 이런 뭐 어떤 말씀을 계속 듣고 이런 사람들의 세계 안에서는 진짜 세계가 따로 있는 거야. 그걸 이제 발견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걸 보고 불교에서는 해탈이라고 하기도, 하기도 하고 깨달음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비행기를 타고 진짜 올라가 봤다니까? 어, 신기하대. 그죠? 땅에서 보면 비가 와서 비행기가 못 떠가지고 김해로 갔는데, 김해에서도 비가 오는데 신기하게도 다행히 이제 심하지 않아서 비가, 저 비행기가 떴는데 구름 위로 올라가 보니까 진짜 멀쩡한 거야. 나를 둘러싼 조건과 환경은 지금 비가 내릴 수 있어요. 천둥과 번개가 칠 수 있어. 근데 거기서 다른 세계를 발견하기만 하면 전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비행기를 타기만 하면 돼. 연희는 동굴을 발견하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뭐 무지개가 떴다 하는 거 있노. 그 다음에 또 고민하는 게요. 이거.